안녕하세요. 한별다육입니다. 요즘 낮에는 많이 더워도 아침 저녁으로는 시원해졌어요. 가을이 온 것 같습니다. 가을이 오면 우리 다육맘들은 바빠지죠. 여름내 못 주었던 물도 듬뿍 주어야 하고, 살균 살충도 해주어야 하고, 그리고 여름에 못 데리고 왔던 예쁜 새로운 아이들도 데려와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하엽이 많이 졌는데요. 이런 아이들은 하엽도 정리해 줘야 합니다. 저는 이렇게 정상적으로 만들어진 하엽 정리할 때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가을에는 이렇게 집에 데리고 있는 묵은둥이 아이들 분갈이도 해줘야 하는데요. 저는 이렇게 이런 아이들 분갈이를 해줄 때는 흙을 충분히 털고 죽은 뿌리를 좀 정리하고, 그리고 며칠 말렸다가 새로운 흙에 심어줄 것을 권장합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아이는 여러분들도 많이 키우실 거예요. 뉴헨의 진주입니다. 요 아이는 한 몸은 아니고 7아이를 합식해서 키우고 있는데요. 이 뉴헨의 진주는 햇빛만 적당히 보여주면 1년 내내 이렇게 보라색 색감을 유지하고 있죠. 그래서 얘네들을 제가 이렇게 보라색 화분에 심어줬습니다. 이 화분은 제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컵을 리폼해서 만든 건데요. 제가 가벼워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 장마 때부터 얘네를 키우고 있는데요.
제가 작년엔 비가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 그 비가 많이 올 때 제가 자주 가는 농원이 스피드 다육인데, 스피드 다육이를 이제 그때 비 올 때 갔거든요. 그랬더니 거기 사장님이 얘를 주셨어요. 보통 그 농원에 가면은 그 실내가 아니고 그 바깥에 그 이렇게 5,000원에 3개짜리 포트, 이런 빨간 포트 아이들을 쭉 늘어놓고 파시잖아요. 그때 그 비가 너무 기습적으로 많이 오고, 그리고 오래 오고 오랫동안 오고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그 과습으로 많이 그 갔었거든요. 그리고 남은 아이들이 이제 이 아이들이었는데 그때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았어요. 여기 잎장수도 별로 이렇게 몇 개 없었고요. 아주 비리비리하게 아주 볼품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 사장님이 얘네를 그 한번 키워보라고 주시면서 얘네가 지금 이렇게 그 볼품은 없는데 그 많은 비를 맞고도 이렇게 살았는데 얼마나 생명력이 강하냐고, 얘 데려다가 그 마른 흙에 심어주고 햇빛 보여주면 예뻐질 거라고 그러시면서 얘를 돈을 안 받고 저를 주셨어요. 근데 제가 데리고 오면서 좀 심란하더라고요. 그 이유는 제가 그때는 키핑장을 이용을 안 하고 여기 좁은 확장형 베란다에서 그 아이들을 키우고 있었기 때문에 그 확장형 아파트는 자리가 협소하잖아요. 근데 한 아이도 아니고 7아이를 어디에다가 두고 키우나 그런 생각에, 그리고 또 그때 상태로서는 얘가 과연 이뻐질 것 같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고민을 하면서 집으로 데리고 와서 얘네를 이제 마른 흙에 심어주고 이제 햇빛을 보여줬거든요. 그랬더니 얘네들이 자리를 잡고 예뻐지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되면서 이제 실내로 들였는데, 실내에서는 제가 이제 최대한 이제 물을 아껴주면서 겨울을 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 봄이 되면서 얘네를 본격적으로 제가 노숙을 시켰는데요. 이제 햇빛이 이제 많이 드는 곳, 그런 곳에 두었고, 그리고 오는 비는 다 맞췄습니다. 특별히 얘를 위해서만 그는 물을 준 것 같진 않아요. 이 아이는 라일락하고 생김새가 비슷한데 라일락보다는 잎장이 작고, 그리고 물들면은 색깔이 더 진한 것 같더라고요.
이 뉴헨의 진주는 보통 이제 동형다육이라고들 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얘가 동형다육 같지가 않아요. 이유는 올 봄 되면서 키가 많이 자랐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를 보시면 지금 안이 파랗죠. 지금 새로운 잎장이 올라오면서 파랗게 올라오고 있는데 얘는 지금 성장을 많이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목대를 보시면 목대에서도 여기하고 여기 끝하고 색깔이 다르죠. 지금 요 끝쪽으로 지금 이렇게 색깔이 옅은데 얘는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지난 겨울에도 얘를 베란다에서 키웠잖아요. 물을 좀 아껴서 주긴 했지만, 근데 얘는 겨울에는 별로 성장을 안 했어요. 물론 물을 적게 줬기 때문에 성장은 안 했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다른 동형 다육이들은 실내에서도 성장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얘는 겨울에는 성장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이 뉴헨의 진주는 잎꽂이가 잘 돼요. 이렇게 떨어진 잎들은 이렇게 이제 화분에다가 이렇게 올려 놓으시면 이제 자기네가 알아서 뿌리를 내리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잎꽂이 아이들이 지금 얼굴이 다 나왔죠. 이렇게 그냥 그 화분에 그냥 저는 두고 키웁니다. 제가 요 뉴헨의 진주를 이렇게 이제 예쁘게 그리고 이제 키우다 보니까 뉴헨의 진주를 조금 더 키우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요 새로운 뉴헨의 진주를 데리고 왔는데요. 얘네들은 빨간 포트 5,000원에 3개짜리 요런 아이들을 제가 데리고 왔는데, 얘네들 목대를 보시면 굉장히 어린 아이예요. 아주 여리고 가늘잖아요. 그리고 지금 물을 못 먹어서 이렇게 잎장이 접힐 정도로 지금 이렇게 쭈글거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제가 새로운 화분에 심어주고, 그리고 물도 주고, 그리고 햇빛에 점차 적응시켜서 키우면은 예뻐질 것 같아요. 가을에는 모든 아이들이 다 예뻐지고 다져지고 또 자라기도 하는 그런 계절이잖아요. 얘네를 제가 일단 화분을 털어 갖고 올 거고요. 그리고 화분 분갈이를 해주겠습니다. 잠시 후 다시 돌아올게요.
제가 뉴헨의 진주를 그 빨간 포트에서 뺐거든요. 이렇게 뿌리가 많지를 않아요. 그리고 뿌리도 어려 보입니다. 목대도 이렇게 가늘고 여리고, 그리고 잎장은 이렇게 접힐 정도로 지금 물고파하고 있어요. 보통은 저희 집에서는 제가 분갈이 할 때는 이제 뿌리를 이렇게 다듬고 며칠 말렸다가 심어주는데, 얘는 뭐 뿌리가 별로 없어서 뿌리 정리해 줄 것도 별로 없어요. 얘는 일단 제가 오늘은 심고, 그리고 이제 물은 내일 아침부터 조금 주려고 합니다. 일단 심어 볼게요. 지금 여기는 제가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컵으로 만든 그런 화분이고요. 여기 배합토에는 상토를 30% 정도 섞었습니다. 그 화분에 심으실 때에는 최대한 이렇게 뿌리가 없더라도 뿌리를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펴서 이렇게 심어 주셔야 해요. 그래야지 가장자리로 이렇게 물을 줬을 때 얘네들이 그 물을 잘 받아 먹거든요. 뉴헨의 진주는 이렇게 자라면서 목대로 자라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한 화분이라도 이렇게 좀 떨어뜨려서 이렇게 심어주면 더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실내에서 베란다에서 뉴헨의 진주를 키우실 거면 상토를 한 20% 정도 그렇게 그 정도 섞어서 얘네를 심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첫 물주기는 저는 이제 내일부터 줄 건데, 보통 분갈이 할 때는 한 일주일 정도 그 정도 이제 있다가 이제 첫 물주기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뉴헨의 진주가 굉장히 어리고 지금 이제 쭈글거리고 볼품은 없는데, 이 아이들이 이제 그 물을 먹고 이렇게 뿌리에 탄력만 받으면, 그리고 햇빛에만 놔두면은 금세 예뻐지거든요. 저는 작년에도 이제 얘보다 더 예쁘지 않은 아이를 키웠기 때문에 얘네들 더 예쁘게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뉴헨의 진주는 우리 주위에서 이제 쉽게 얘네들을 데리고 올 수 있고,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을도 됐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뉴헨의 진주 조금 몇 아이 데려다가 이렇게 합식해서 키우면은 아주 예쁘게 키우실 수 있으세요. 분갈이 다 됐고요. 여기 잠깐 치우고 그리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뉴헨의진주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지금 많이 쭈글거리는데요. 내일 아침에 물을 좀 줄 것이고요. 그리고 차츰 햇빛에 적응시켜서 밖에서 노숙을 시킬 예정입니다. 제가 빨간색 화분에다가 얘를 심어줬는데요. 어떠신가요? 어떤 다육맘들은 이렇게 화분이 너무 화려하면 아이들의 미모가 조금 반감되기 때문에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이렇게 화려한 색깔이 좋더라고요. 제가 이 아이도 기존에 키우던 요 아이처럼 이렇게 예쁘고 튼실하게 키워서 자주 영상으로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